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윤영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한 권으로 끝내는 HSK 3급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1부분 들어가죠? 독해 1부분은요, 문형을, 그러니까 중국어의 문형을 파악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요, 미션이 바로 의문문과 제안문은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1부분 먼저 설명드리고 문제 풀도록 할게요. 자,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A, B, C, D, E, F 이렇게 나와 있고 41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시고 여기가 보기예요. 이 보기에서 알맞게 매칭되는 문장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총 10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41에서 45번이 하나, 46에서 50번이 한 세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1에서 45번에는 A에서 F까지 6개의 보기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 2가 예제로 나와 있는 픽스고요. 그다음에 46에서 50번에는 5개의 보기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문제 보시고 보기에서 매칭되는 문장 골라주시면 되세요. 시험지에 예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에 대한 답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제가 아까 2번이 예제에 대한 답이라고 했었죠? 혼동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문제를 꼭 41 풀고 42 풀고 43 풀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좀 보시고 나서 내가 이 문제가 쉽다라는 거 먼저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이미 답으로 선택한 단어, 문장은 사선으로 이렇게 표시해두면 나중에 혼동되지 않고 시간 더 단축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여기 봐주시면 독해 일부분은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를 주고받거나 어떤 문장을 정리하는 문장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에 반드시 공통적인 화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해석 안 된다라고 주구장창 그거 붙잡고 계시면 안 돼요. 저도 이제 그 저희 과 아이들이랑 같이 시험 보러 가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독해 3부분 많이 못 풀었어요, 교수님이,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앞에 독해 일부분에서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시간 배분을 잘 해주셔야 돼요. 얼마 정도입니까? 라고 한다면 단어 마킹까지 하는 걸로 해서 한 45초당 한 문제씩은 풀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 또 이어서 한번 중요한 거 보도록 할게요. 대부분 대화문이 좀 주를 이뤄요. 내가 그러니까 41번에 뭔가 이렇게 물음표가 나오면 보기에서 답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듣기 3, 4부분에 제가 듣기 할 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데 그 대본 스크립트를, 녹음 스크립트를 외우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좀 중요하게 봐주셔야 될 게 문장 끝 의문문인지 제안문인지, 물어보는 문장 같은 경우는 답으로 되는 것만 고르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 주의하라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독해 일부분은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첫 번째는요, 의문문이에요.
의문문은 단순하게 이렇게 물음표를 붙이거나 吗를 사용해서, 그러니까 중국어에 이 吗가 들어가면 다 뭐뭐입니까? 라는 의문문으로 바뀌죠. 요거 외에도요, 여러 가지 의문 대명사, 예를 들어서 우리 무엇이라는 什么라든지 누구라는 谁라든지 어디라는 哪儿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다면 여기에 관련된 명사를 빨리 찾아주셔서 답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 독해 1분분에 출제되는 의문문 형식이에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의문 대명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문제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얘가 41번 이렇게 나왔어요. 你最喜欢哪个季节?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세요? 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얘와 매칭될 수 있는 문장은 뭐예요? 어느 계절이냐라고 얘기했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답변 봐주시면 夏天 여름이요. 그러면 딱 요것만 보고도 바로 고를 수 있는 거죠. 뭐 因为可以吃到甜甜的西瓜, 달콤한 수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얘기해서 요거와 요거 이렇게 매칭되는 걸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의문대명사가 나오면 오히려 굉장히 쉬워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의문조사는 이제 吗라는 뜻이죠. 42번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你在北方还习惯吗? 너 북방에서 있는 거 이제 적응이 됐니? 습관이 됐니? 라고 물어봤으면 답변은 습관이 됐다 안 됐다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답 봐주시면 还可以 뭐 그럭저럭 이라고 얘기하면서 就是吃的跟我们不太一样 뭐 우리 먹는 거랑 뭐 조금 그렇게 별로 같지는 않아. 我现在一般自己做吃饭 내가 스스로 밥해 먹어. 그러니까 뒤에 거와 여기를 봤을 때는 딱히 떨어지는 똑같이 들어가는 말은 없지만 습관되니 적응해졌어 라고 얘기했을 때 그럭저럭 이렇게 얘기해서 의문조사를 사용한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문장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하나하나 하나까지 막 여기까지 다 해석을 안 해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너무 파고들지 마세요. 딱 문제 보고 대충 이렇게 감이 온다라고 하시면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생략 의문문 형식을 사용하는데요. 여기 잠깐 보도록 할게요. 문제 볼게요. 右边那个碗里的牛奶是给猫喝的라고 나와있죠. 오른쪽 그 그릇의 우유는 고양이 줄 거야. 给猫喝的 고양이에게 喝 마시도록 할 거야 라고 문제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뭔 소리지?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일단 지금 고양이에게 줄 거야 라고 얘기했으니까 앞에 뭔가 상황이 있다라는 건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특히나 右边 오른쪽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정답 보기에 있는 문장 중에 얘가 이제 되는 거예요. 对不起 미안해. 我差点拿错了. 내가 잘못 집었네. 左边的呢? 라고 얘기해서 얘는 사실 의문을 딱 吗를 쓰거나 의문 대명사를 쓰진 않았지만 左边的呢 왼쪽 거는? 이라고 <laughs> 물어봤으니까 아, 왼쪽 거?
그 그릇은 고양이한테 줄 거야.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의문문 중에서도 이렇게 의문조사 또는 의문 대명사를 쓰거나 이렇게 생략 의문문, 지금 여기 보시면 술어 생략하고 너를 이용한 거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41에서 우리 마지막 50번까지 문제가 나왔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좀 기본적으로 의문문을 먼저 찾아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제안문은요, 더 쉬워요. 왜냐하면 제안하는 거니까 마지막에 뭐뭐 하자라는 吧라든지 어때 라는 怎么样이라든지 뭐 혹은 조동사 能不能 해줄 수 있니 없니 라는 뜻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의문문과 제안문은 여러분들이 좀 쉽게 문제 푸실 수 있습니다. 조사 吧를 사용한 경우에는 이거예요. 문제 볼까요? 같이 한번 저랑 읽어봅시다. 시작. 菜单呢？我们再点一个羊肉吧 라고 표현을 했어요. 메뉴판은 우리 양고기를 하나 더 시키자, 뭐 제안도 되고 시킬까? 이렇게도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吧는 뭐뭐 하자, 뭐뭐일까? 이런 뜻으로 다 사용이 되는 거니까요. 더 시킬까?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안을 했는데 정답 봐주시면 不要了, 아니야, 됐어. 这碗米饭我都吃不完了. 이 밥도 나 다 못 먹어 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안을 나타내는 전형적인 어기조사 吧를 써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셨다가 답변으로 골라주시면 어렵지 않겠죠. 이번에는 의문대명사 어때라는 怎么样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买这辆小汽车给乐乐做生日礼物怎么样? 상대방한테 怎么样 물어봤어요. 그럼 답변은 뭐라 그래야 돼요? 그래, 좋아, 괜찮아. 아, 야, 이건 별로인 것 같아. 아니야 라고 나오겠죠. 그럼 답변은 好啊, 뭐 不太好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 봐주시면 그거에 대한 제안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는 好啊,我觉得他一定会很喜欢的. 되게 좋아할 거야 라고 얘기해서 상대방 의견에 제한 동의를 나타내는 문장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끝을 조금 잘 봐주신다면 어렵지 않게 문제 푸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조금 어려운데 의문문과 제안문을 해서 딱딱 얘기할 수도 있는데 갑자기 전혀 다른 제3의 대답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그 문장 안에 숨은 뜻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얘가 너무 어렵다라고 한다면 다른 먼저 문제 풀고 마지막으로 문제 푸시면 돼요. 시간 배분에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 한번 봅시다. 문제 이렇게 나왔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行李多吗？要不要我开车去接你?
짐이 많니? 라고 물어봤어요. 要不要 원하니 안 원하니? 라고 나와있죠. 我开车去接你. 내가 운전해서 너 데리러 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답변으로 쓸 수 있는 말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의문문이 나온다면 좋아 라든지 아니야 됐어. 나 뭐 지하철 타고 갈게. 이렇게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정답이 이렇게 나와요. 你今天不忙吗? 너 오늘 안 바빠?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숨은 뜻은 뭐예요? 뭐야, 시간이 된다라는 거야? 이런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차로 데려갈까라는 물음에 오늘 안 바쁘냐라는 말은 서로 관련은 없어 보이지만 사실 데리러 올 시간이 있는지를 우회적으로 묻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적절하게 매칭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문문과 제안문 중에서도 답으로 고를 수 있는 문장은 완벽하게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우회적으로 돌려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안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한번 볼게요. 문제 저랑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太好了，我要穿新买的运动鞋 라고 얘기했어요. 너무 잘 됐다. 나 오늘 새로 산 운동화 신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얘랑 운동화를 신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떤 상황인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정답으로 매칭되는 문장 한번 볼까요? 여기 볼게요. 시작. 下午打篮球怎么样? 오후에 농구하는 거 어때? 가 답으로 매칭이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여기 문제가요, 꼭 반드시 맨 먼저 스타트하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보기에 대한 답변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오후에 농구하는 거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 답변은 좋아, 아니야, 나 오늘 바빠서 안 돼. 이게 아니라 그래, 나 오늘 새로 산 농구화 신어야지, 운동화 신어야지. 이 말은 뭐예요? 그래, 나 농구할 거야 라는 뜻을 우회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숨은 뜻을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의문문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장 끝에 마, 바, 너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라는 표현은 이제 전형적으로 뭐뭐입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계속 얘기하지만 한자는 막 얘를 갑자기 이걸 막 지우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갖다 붙이어야 되는데 평서문에서 의문문으로 만들려고 한다면 대부분 마를 붙죠. 바를 붙는 건 이거예요. <laughs> 나 이거 되게 많이 듣는데 你是中国人吧? 라고 얘기했을 때 너 중국인이지. 99% 맞아 들어가는 추측. 사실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서 뭐뭐입니까가 아니라 그런 거지 라고 할 때 什么什么吧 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呢 라는 표현은 얘기했었죠. 我爸爸是老师,你爸爸呢? 너희 아버지는? 이렇게 우리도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의문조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의문대명사는 여기 되게 많죠. 제가 쭉 정리를 해뒀어요. 의문대명사는 여러분들이 한번 짚고 넘어가 주셔야 돼요. 중요한 거 뭐나? 의문대명사를 사용하면 의문문일지언정 뒤에 마가 다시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어요. 왜요? 얘 자체의 의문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언어의 경제성에 입각해서 다시 의문을 나타내는 말을 붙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为什么 같은 거 왜라고 하고요. 多 같은 경우에는 많다라는 말 외에 부사로서 얼마나라는 뜻이 있어서요. 从这儿到那儿有多远 얼마나 멀어요 라고 얘기해서 얘도 의문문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지막에는요. 중국 사람들이 이런 거 되게 많이들 얘기하죠. 확인할 때 你不去是吗? 너 안 가는 거야? 그래? 라고 <laughs> 얘기할 때 是吗? 라고 할 수도 있고 对吗는 중국 사람들 뭔 얘기하면 계속 다 对对对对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 맞다 맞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맞습니까? 对吗? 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자, 마지막 4번 오늘 별표 칠게요. 선택 의문문이라고 해서 还是이라고 나왔는데 얘가 독해 1부분뿐만 아니라 독해 2부분 빈칸에 알맞은 단어 채우기에도 그렇게 많이 나와요. A입니까? or B입니까? 에 해당하는 말이 바로 还是이라고 표현해요. 还是는 무조건 의문문에만 사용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你喝咖啡还是果汁 이라고 해서 커피요 아니면 주스요 라고 얘기할 때 선택 의문문을 나타내는 요 단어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반 의문문으로도요. 의문문을 나타낼 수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언어 습관에 반영이 되어 있는데 你到底去不去? 가 안 가? 그래서 중국 사람들 맨날 얘기하면 好不好? 좋아 안 좋아? 이렇게 묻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반 의문문 같은 것들 나올 수 있고요. 또 말을 다이렉트로 하지 않고 돌려서 얘기합니다. 반어문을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不是什么什么吗? 그런 거 아니었어? 比如说 예를 든다면 저랑 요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你不是说早点来吗? 너 일찍 온다고 하지 않았어? 사실 그 말 뜻은 뭐예요? 일찍 온다고 했잖아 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반어적인 반어문을 또 표현을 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문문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죠. 제가 제안문은 뭐뭐 합시다 라는 吧라든지 플리즈에 해당하는 请을 쓴다라든지 好吗? 可以吗? 라고 얘기해서 괜찮나요? 라고 해서 상대방의 의견을 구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죠. 조동사 可以 같은 경우에는 문장 요렇게 마지막에 나와서 可以吗? 상대방에게 허가를 구할 때 사용할 수 있죠. 제일 대표적인 제안문은 怎么样? 어때요? 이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봅시다. 1번 문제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我还是觉得刚才试的那双好 라고 표현했어요. 나는 생각해. 还是는 그래도 뭐뭐다라는 뜻. 나는 그래도 뭐뭐인 것 같아요. 还是觉得라고 해요. 그러면 생각하는 대상 한번 볼까요? 刚才라는 표현 부사 기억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방금이란 뜻이죠. 방금 试的试라는 표현은 시도하다, 뭐 입다라는 뜻이죠. 那双好.
내 생각에는 방금 신었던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했어요. 그럼 뭔가 지금 묻는 말에 내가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双을 근거로 신발이라는 건 알 수 있어요. 단위사를 보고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신발과 상대방에게 의견을 물어볼 수 있는 문장을 찾아주셔야죠. 여기 마지막 A는 什么意思라고 나와 있고 여기 나와 있네요. 신발 또 双이라는 표현 딱 매칭되죠. B번 저랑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我穿这双皮鞋怎么样? 상대방한테 의견 묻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는 그래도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표현을 하고 있으므로 정답 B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2번 문제 갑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除了丽丽以外，其他人都很好. 자, 除了라는 표현은 전치사로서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라는 뜻이에요. 뭐뭐 이외에 라고 얘기해서 여기 적고 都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除了 A 以外都 B 빨리 이렇게 필기해 놓으세요. 除了 A 以外都 B A를 제외하고 모두 B하다라는 뜻이에요. 리리는 사람이에요. 얘 리리를 제외하고 기타 사람들은 다 좋아요 라고 했으니까 얘도 뭔가 물어보는 거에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뭔가 다른 사람이 뭔가 좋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죠. 좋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B번은 아까 우리 풀었으니까 삭제 이렇게 해놓고 여기 보면 갑자기 언니라고 나오니까 여기도 이상해요. 탈락. 그 다음에 C번 보면 뭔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에 生日礼物 생일 선물 이것도 이상해요. 그렇죠? 지금 답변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사람을 포함할 수 있는 정답 D번 딱 나와 있네요. 읽어봅시다. 시작. 他们的中文怎么样? 그들의 중국어는 어때요? 라고 얘기했을 때 리리 빼고 다 좋아요. 상태에 대한 설명을 얘기할 수 있는 정답 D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어서 3번 문제 볼게요. 3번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我也不知道。你去查一下字典吧. 야, 나도 모르겠다. 이건 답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의문문을 찾아야 돼요. B 탈락, D 탈락, C번과 2번은 지금 의문문이 아니니까 다 탈락. 정답 몇 번이에요? A번. 그러니까 빨리 이렇게 보고 고르셔야 돼요. 그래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이 시험은 HSK는 여러분들이 모든 단어를 다 파악했다라고 해서 시험이 시행되는 게 아니에요. 아셨죠? 눈치도 빨리 반영을 해주셔야 돼요. 자, 你去查一下, 查라는 표현이 검색하다, 찾다라는 뜻이거든요. 字典吧. 네가 가서 사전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사전을 찾을 수 있는 여기 단어 나와 있죠. A번 읽어볼까요?
姐姐这个词是什么意思?什么意思라는 표현의 意思가 뜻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什么意思가 무슨 뜻이야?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어는 무슨 뜻이야? 라고 얘기했으니까 나도 몰라. 네가 사전 찾아봐. 이렇게 된다라는 건 거죠. 그래서 의문문에 관련된 답변이었었고요. 4번 문제 이어서 한번 풀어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你打算这个周末做什么? 얘가 의문문이네요. 그쵸? 너는 打算 뭐뭐 할 계획이다. 这个周末做什么? 이번 주말에 뭐 할 계획이야? 라고 얘기했으니까 계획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A번 아니고 B번 아니었었고 D번 아니었었어요. 그러면 C번과 2번 중에 C번 앞에 잠깐 볼까요? 이거 뭐라고 나와 있어요? 那是 그건 바로 라고 얘기해서 갑자기 저걸 가리키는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2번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2번 계획 나와 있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我要带我女儿去公园，她想看熊猫。我要나 뭐뭐 할 거예요. 带我女儿 내 딸을 데리고 去公园 공원에 갈 거예요. 딸이요. 想看熊猫. 자, 이 동물은 외우셔야 돼요. 바로 뭐예요? 판다라는 거죠. 그래서 판다를 보고 싶어 해요. 라고 했으니까 계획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는 문장이 되겠죠. 자, 5번은 답은 알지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你的帽子是在哪儿买的？真漂亮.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는 거죠. 너 모자는 是什么什么的 강조, 과거에 있었던 사실 강조하죠. 在哪儿买的 어디에서 산 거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답변을 어디에서 샀다 라고 하던지 아니면 뭐 선물 받았다라든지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되겠죠. 예쁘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모자를 지칭할 수 있는 나를 받아가줘야 되겠죠. 정답 C번이 되겠네요. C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那是叔叔去年送给我的生日礼物。 S는 VO입니다. 그거는 생일 선물이에요. 어떤 생일 선물인지가 꾸며주는 말이 여기 다 이렇게 나와 있죠. 叔叔. 叔叔가 누구냐면 아저씨, 삼촌 다 叔叔라고 얘기해요. 삼촌이 작년에 나에게 준 생일 선물이야 라고 해서 모자에 대한 답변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자, 다섯 문제 또 다시 한번 저랑 풀도록 할게요. 1번 너무 쉽다. 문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你在想什么呢? 야, 너 뭘 생각하고 있어? 라고 물어봤으니까 생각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표현해 주셔야 되겠죠. 자, 보아주시면 뭐 아닌 것부터 고르도록 합시다. 뭘 생각하고 있어? 라고 얘기 이제 하고 있으니까 뭔가 물어보는 문장은 아닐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정답 몇 번이에요? 딱 눈에 띄게 A번 보여 있네요. 같이 한번 봅시다. 읽어볼게요. 시작. 是工作还是读书？我真不知道应该选择什么。是 A 还是 B? A냐 아니면 B냐 생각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工作 일을 하는지 아니면 读书, 读书는 원래 책 읽다라는 뜻이니까 공부할 것인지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나 진짜 모르겠어. 应该选择什么. 이 단어 별표. 이 단어 HSK 안 나오면 강의 그만둬요. 选择라는 표현, 선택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맞죠. B번은 갑자기 너무 달다라고 나오고 C번은 빵이 나오니까 아닌 것 같고 네 여동생이라고 나오고 좀 이상하고 그쵸? 뭐 이상하다 이렇게 표현해서 정답은 A번임을 딱 알 수 있는 거죠. 자, 2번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시작. 是我自己做的，从电视上学的. 얘도 답변하고 있는 거예요. 是什么的 강조하고 있죠. 我自己做的 내가 만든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뭔가 지금 물어본 거예요. 그럴 때 내가 만든 거야 라고 답변을 한 거고 从什么什么学的 뭐뭐로부터 배웠어. 从이 뭐뭐로부터니까요. 从电视上电视上 TV상에서 배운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물어보는 문제 나와야 되겠죠. B번 탈락. 물어보는 문제 중에 C, D번 중에 갑자기 여동생이 나올 순 없으니까 정답 몇 번이에요? C번임을 알 수 있겠네요. C번 읽어봅시다. 시작. 这个面包好吃极了。你是在哪儿买的? 라고 묻고 있죠. 야, 이 빵 엄청 맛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형용사 뒤에 极了 붙으면 그게 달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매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好吃이 맛있다니까 너무 맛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디에서 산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내가 한 거야. TV 보고 배운 거지. 이렇게 답변으로 매칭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꼭 문제에만 의문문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여기 지금 3번에 의문문으로 끝나 있네요. 什么什么吗 라고 끝나 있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外面是谁在唱歌啊？你认识吗? 밖에 누가 唱歌 노래 부르는 거야? 라고 얘기했죠. 你认识吗? 너 아니? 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답변으로 할 수 있는 말을 골라주셔야 돼요. A번 아까 아니었었고 C번도 아니었었어요. 그쵸? 근데 지금 여기 봐주시면 갑자기 또 다시 의문문으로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아니 라고 했으니까 알아 라든지 뭐 몰라 라든지 누구야 이렇게 나와줘야 되겠죠. B번에 갑자기 너무 달달하는 말은 이상할 것 같고 D번에 네 여동생도 라고 다시 뭔가 물어보긴 이상하니 정답 몇 번이에요? 2번임을 알 수 있는 거죠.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是我们邻居家的小孩.邻居라는 표현은요, 여러분 이웃이란 뜻입니다. 여기 좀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적을게요.邻居, 이웃이란 뜻이에요. 꼭 이웃이 나올 거예요. 3급에서는 이웃과 교장 선생님이 그렇게 <laughs> 나온다는. 그래서 이웃집의 아이야 라고 얘기를 했죠. 아니 라고 했을 때 누구인지를 정답으로 골라주셔야 되겠죠. 4번 갑니다. 4번 문제 앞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是啊，特别是足球比赛，他喜欢踢足球。是啊, 답변했으니까 의문문으로 물어봐야 돼요. 매칭되는 문장은요. 그쵸? 그러면 얘랑 얘 둘 중에 하나겠네요. 特别是 특히나 足球比赛 꼭 축구 시합이 되게 많이 나와요. HSK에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나 축구 시합을 뭐 해 라고 했고, 그녀는 喜欢 좋아합니다. 踢足球 축구, 踢가 발로 차다라는 뜻이니까 축구하는 걸 좋아해. 그러면 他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찾아주셔야 되겠죠. 네, C번은 갑자기 빵이 나오니까 정답은 D번임을 알 수 있겠네요. 사람, 좋아하는 주체가 사람임을 나와야 되겠죠. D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你妹妹也爱看体育节目라고 얘기했죠. 네 여동생도 爱 좋아하니 이걸 하는 것을. 그럼 다시 목적어 보면 看 보다, 体育节目,体育는 스포츠 체육이란 뜻이죠. 이 단어 별표, 이 단어도 안 나오면 제가 강의 안 할게요. 节目라는 표현은 프로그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너 여동생도 스포츠 프로그램 보는 거 좋아해? 라고 얘기했으니 是啊, 그래, 特别是足球比赛, 특히나 축구 시합을 좋아해. 이런 뜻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5번입니다. 물어보고 있어요. 의문대명사를 사용해서요. 읽어볼까요? 你怎么吃的这么少? 너 어째서 먹는 的 상태가 这么少 왜 이렇게 적어? 그러니까 우리말에 왜 이렇게 적게 먹어? 라는 뜻이죠. 중국 사람들은 먹어봐야 적은지 많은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적게 먹어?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골라주셔야 됩니다. 정답 마지막 남은 몇 번이죠? B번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太甜了，我害怕长胖。太甜了，甜이란 표현 자체가요, 달달한 뜻이에요. 너무 달아 라고 했고요. 이 단어 외웁시다. 我害怕，害怕라는 표현은 무서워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 너무 무서워. 长胖.
长은 자라다, 胖은 뚱뚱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뚱뚱함이 <laughs> 자라는 게 무섭다라는 뜻이니까 살찌는 게 무서워 라고 이렇게 매칭을 할 수 있겠죠. 자, 어떠세요? 의문문과 제안문 그렇게 어렵지 않죠? 뒤에 나와 있는 조사 또는 어떤 의문 대명사, 제안문을 나타낼 수 있는 조동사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신 다음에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지금 복습은 완벽하게 해주셔야 되지만 문제 푸실 때는 다 하나하나 해석할 수 없으니 매칭되는 거 빨리빨리 골라서 답 골라주셔서 시간 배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한자 꼭 외워주시고요. 아셨죠? 계속 지금 몇 번만 외우시면 뒤에는 더 쉬워져요. 돌아가는 단어만 계속 나오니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辛苦了.再见.